안녕하세요. 현지 유학생과 직장인이 전해주는 팟캐스트 독일에서 일어나는 Wake Up 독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생활 2년차 회사원 큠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생활 6년차 대학생 융진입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지난주에 이어서 독일 함부르크 국립음대의 최고 연주자 과정을 졸업하신 피아니스트 이종은님의 인터뷰입니다. 저 실기 시험 관련, 입시 관련해서 좀 더 궁금한 게 있거든요.
음, 네.
제가 듣기로는 독일 음대에서도 나이를 좀 본다고 들었어요.
네, 나이를 많이 봐요. 근데 그게, 그러니까 저 이제 학사 시험 볼 때는 추세가 어땠냐면 이것도 추세가 항상 바뀌거든요.
네. 네.
입시의 추세가 되게 바뀌는데 옛날에는 추세가 이제 어린데 잘하는 애들 되게 뽑고 싶어 했어요.
네.
왜냐면 어리면 어릴수록 몸에 배어있는 습관들이 적기 때문에, 예.
네.
그러니까 가르치면 학습하는 속도도 훨씬 빠르고 애들이 그렇잖아요.
아, 네. 아, 그래서 그런 이유에서 나이를 보는 거군요.
예, 그런 이유에서 나이를 조금 더 보기도 하고, 이제 어린데 잘하면 사실 그게 장점이 되기도 하잖아요.
맞아요. 그럼 멀리 나갈 수도 있고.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최연소 뭐 입학, 아니면 뭐 콩쿠르 나갔는데 뭐 최연소 입상, 약간 이런 타이틀도 생기고 이러니까 교수님들도 그런 거 욕심도 있고, 어리면 어릴수록 학습 속도가 빨라서 애들을 뽑기도 했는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아, 아, 네. 네. 음,
왜냐면 어렸을 때 입학을 하면 어렸을 때 졸업을 하고 너무 빠른 나이에 졸업을 하게 되면 사회생활을 하는데 이제 조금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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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냐면 사회생활에 나오면 나이가 중요한 것보다 어쨌든 실력이 조금 우선이잖아요.
맞아요. 경험.
경험, 실력.
네.
근데 아기 때, 그러니까 아기인 나이에서 이걸 하려고 하면 조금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아, 네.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런 이유들 때문에 이제 애들을 많이 뽑기 시작했는데 막 16, 막 17? 이런 애들을 막 이제 예, 학사로 뽑았는데 이제 길게 봐서는 이 아이들의 인생에 그게 무조건 좋은가?
대학교에서요? 네. 아,
이게 문제가 된 거죠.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조금 나이가 있어도 이제 독일 말도 조금 잘하고 이제 생활을 어느 정도 해서 이제 익숙해진 애들을 뽑는 걸 더 추세로 치는 것 같아요, 요새는.
네. 아, 네. 아, 그렇군요.
예. 제가 선생님, 저희 교수님하고도 이제 입시 이런 거를 얘기를 막 해보면은 그래서 사전 인터뷰 같은 것도 좀 해요, 입시 때.
네. 아, 그래요?
예, 실기 이제 치고 나서 선생님들이 뭐 질문 같은 걸 이렇게 좀 던져요.
네.
이렇게 질문을 던져봐서 이제 대답하는 걸 보면 이제 나와요.
아,
제가 독어를 어느 정도 하는구나 이렇게.
아. 근데 그런 대답을 독일 교수님들한테 독일어로 대답을 하려면 그래도 실력으로 어느 정도 독일어도 갖춰줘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 B1 못해도 A2 정도는 할 줄 알아야 그래도 선생님들이 대답하는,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에 대답을 조금 그래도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아츠바이도 대답을 할 수 있나요? <laughs>
그럼요. 그래도 정신 똑바로 차리면 <laughs> 할 수 있어요.
제 아츠바이 때는 <laughs> 할 수 있는 게 Hallo, wie geht es dir?
네, 그래서 옛날에는 진짜 어린 애들을 많이 뽑자 이런 추세였다면 지금은 너무 어린 애들을 많이 뽑지는 말자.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독일어도 잘해야 되고 실력도 좋아야 되고 대신 미친 듯이 어리진 않아도 되고.
네, 그리고 어리면 어릴수록 이제 똑부러진 친구들은 조금 다르겠지만 그 절제력이 좀 덜하죠.
네. 아.
그래서 입학을 해놓고 노는 거죠.
잘, 저, <laughs> 어떻게. 그냥 딱 풀리니까.
음. 긴장이 풀리니까.
아, 절실한 것도 이렇게.
그 이제 예. 어리면 어릴수록 이런 게 조금 그럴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경우들이 조금 빈번하게 있어서 선생님들도 이제 몇 년 정도 겪고 나니까 아, 너무 어린 친구들은 이런 문제가 생기는구나 해서 예.
네. 네. 음. 네. 아. 네. 어,
선생님들도 이제 보죠. 그리고 이제 피아노 치는 거나 이제 말하는 투, 뭐 행동 이런 거 보면 선생님들이 다 이제 파악을 금방 하세요.
네.
그러면 이제 종합적으로 보고 뽑으시는 거죠.
저 하나 더 궁금한 게 있어요.
음.
이렇게 실기를 하면은 한 10분 정도 쳐본다고 했잖아요.
네.
그럼 그 10분 만에 교수님들은 어떤 부분을 들으시고 합격 여부를 결정하시는 거예요?
일단 음대에 들어올 만한 수준인가가 제일 중요하고 저도 이제 이 직업을 저는 솔직히 이제 뭐 7살 때 시작했으니까 20년을 넘게 피아노를 쳤잖아요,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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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학생이 걸어 들어오는 것부터 보여요.
그게 뭐예요?
제가 어떻게 치겠다.
느낌이 딱 오나요?
거의 90%는 맞아요, 근데.
걷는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그 느낌이 있어요.
아우라가 있나요?
아우라가 있어요. 예.
약간 자신감으로 표출되는 그런,
저희는 아니요, 그 사람이 가진 고유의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네.
사람이 풍기는. 근데 저희는 아무래도 보이지 않는 것을 하는
아, 그거랑 예술이랑, 네. 너무 멋있어.
사람들이라 그런 게 아무래도 확실히 더 빨리 캐치가 돼요.
네. 너무 멋있어요.
아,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근데 편견이 될 수도 있죠, 사실. 그러니까 편견을 버리고 보긴 하는데 저희 선생님도 거의 8, 90%는 이제 문 열고 들어오는 <laughs> 것부터 보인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한 곡의 한 줄?
네. 그것만 딱 들어도 아신대요?
한 저도 이제 두세 마디 한 줄만 들어도 이제 답이 나와요.
그럼 이제 거기서 이제 이미 뭐 요 정도구나.
네. 아,
음. 그 너무 잘 치는 애들은 두세 마디 뭐 한 줄 뭐 두 줄만 들어도 아유 얘는 뭐 1차 통과하고 2차에서도 바로 합격하겠네 이렇게 돼요.
네. 네. 아, 네.
근데 조금 긴가민가한 친구들은 이제 조금 더 많이 듣기도 하고.
음.
음. 근데 아무튼 막 그런 게 느껴져요.
옷은, 네. 와.
음.
근데 방금 너무 멋있었어요.
아, 아니요. 근데 이게 진짜 뭐 잘못하면 편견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편견을 버리고 이제 친구들이 치는 거 다 이제 들으려고 하죠.
네. 네. 아무튼 듣고, 네, 딱.
네.
아, 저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네.
그럼 실기시험 때 옷은 어떻게 입어요? 막 정장 차려입어야 돼요?
아니요, 그냥 단정하게 입고 가면 돼요.
아, 그냥 깔끔하게만 입으면 돼요?
예, 예, 단정하게 입고 가면 돼요.
아, 네.
예. 근데 보통은 다른 막 다들 검은 옷 입고 오려고 하죠.
네. 아, 그걸 들었어요. 어디서 막 검정색 입고 가야 돼가지고 입고 갔는데, 막, 막상 가니 다른 사람들 그렇게 막 검정색을 깔맞춤 하진 않았더라.
예.
약간.
네. 저도 막 너무 심각하게 진지하게는 안 입으려고 하는데 그래도 예의에 어긋나진 않게 입으려고 하죠.
네.
뭐 예를 들어
그 예의 기준이 어느 정도인가요?
뭐 핑크 티셔츠에 뭐 막 청바지에 뭐 운동화를 신고 간다거나 아까 이런 건 안 되고, 그러니까 뭐 깔끔한 남방에 조금 진한 청바지를 입고 간다든지 뭐 요런 것까진 괜찮은데, 예, 무슨 뭐
<laughs> 와, 그건. 네. 음. 네네네. 후드티 안 되겠네요.
예, 막 캐릭터가 그려진 티를 입는다든지 막
여기만 막.
뭐 피카츄가 그려진 옷을 입는다든지 막 이런 거는 안 되죠. 예.
네, 네.
근데 깔끔한 뭐 원피스 뭐 이런 거, 뭐 이런 것 정도는 괜찮죠.
아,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아니, 너무 궁금했어요. 뭔가 되게 정말 연주회처럼 이렇게 가서 준비를 해가야 되는 건가 해서.
아니요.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뭐 베이지색 뭐 바지에 뭐 하늘색 남방을 입는다든지 뭐 이런 정도 깔끔하잖아요.
네. 음, 네.
뭐 요 정도.
검정색이 아니어도 된다는 거죠.
아니어도 됩니다.
<laughs>
예. 네.
그렇군요.
음.
아, 네.
네, 옷은 뭐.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만약에 후드티에 뭐 운동화를 신고 왔는데 피아노 너무 잘 친다.
네. 아, 네.
뭐 옷이 뭐 들어오겠나요, 사실.
그렇겠네요. 귀로 듣느라, 오.
예. 그러면 이제 그런 것도 하나의 개성으로 되는 거죠. 아, 저 친구는 유별나고 멋있구나.
아, 이 후드티도 멋있어 보이는, 센스 있는, 힙한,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런 거죠. 예. 예, 힙한 피아니스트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젊은 감각.
<laughs> 네.
와.
네, 그렇습니다.
그 한국에서 학사까지 한 다음에, 피아노 전공 학사까지 한 다음에 석사 와서 시험 보는 분들도 꽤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쵸. 예.
그럴 때 주의해야 할 점 같은 거 혹시 있나요?
주의해야 될 점이요? 글쎄. 근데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은 워낙에 한국 분들이 피아노를 너무 잘 쳐가지고.
어, 네.
음.
그리고 한국 분들이 되게 보면 되게 진짜 똑똑하세요.
네.
그래서 금방금방 캐치를 하고 금방금방 적응도 하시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 네. 어, 네.
네. 그래서 음대에서 보면은 한국 사람들에 대한 이미지가 되게 좋아요.
우와.
네. 다들 열심히 하고, 네.
우와. 네. 아, 그 외국인 비율은 어느 정도 돼요?
오, 음대에 가면 진짜 인터내셔널해요.
아, 분위기는 되게 개방적이겠네요?
정말 인터내셔널해요. 그게, 그러니까 저도 음대에 있으니까 몰랐는데, 외부인이 이제 음대에 오면은 이게 신기한 거예요.
네.
외부 대학생들이. 왜냐면 자기 대학교에는 막 독일인밖에 없는데, 특히 막 공대나 막 그냥 일반 대학에서는 이제 다 독일 애들인데, 음대 오면은 진짜 세계 각지에서 온 애들이 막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막 스페인 애들도 많고, 이태리에서 온 애들도 있고, 뭐 동양 애들도 있고, 뭐 진짜 드물게 미국 애들도 있고, 예, 막 남미에서 온 애들도 있고, 네.
네. 네. 와. 뭔가 친구 사귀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재밌죠.
와.
다양한 문화를 진짜 접하죠.
네, 네. 그 독일 약간 독일인들만 있는 학과 가면은 약간 그 특유의 분위기 있잖아요. 되게 막 차갑고 약간 그 약간 아무한테도 말 못 걸겠고.
딱딱하고, 근데 음대는 그런 거 없어요.
와.
막 애들도 다 음악하고 이러니까 흥이 일단 기본적으로 <laughs> 애들이 흥이 있어서 다 같이 으쌰으쌰 이런 것도 되게 좋고 친구들하고 친해지기도 쉽고.
네, 네. 아, 네. 아, 그럼 음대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러면은 친구 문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걸로.
그쵸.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또 한국 사람들끼리도 빨리 친해지고 막 그래가지고 네.
네. 아,
음대 와서 뭐 사람 친해지고 이런 거는 그냥 마음 먹기 달렸다? 네.
와, 와.
어렵지 않다. 네. 네.
아, 뭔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약간 그, 아, 정말 각국의 <laughs> 상상만 해도 너무 좋아요.
너무 재밌어요. <laughs>
약간 다양하게 섞여가지고, 막, 악기도 막 다양하게 섞여가지고, 같이 막 연주도 해보고.
예, 같이 합주도 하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친한 친구가 뭐 스페인 애다.
네. 네.
그러면 뭐 방학 때 친한 친구 집에 뭐 놀러 가고, 스페인에 놀러 가고, 약간 이런 것도 있죠.
네. 네. 그 친한 친구랑 막 즉흥적으로 막 연주하면서 노는 거 너무 멋있어요.
아, 그런 게 너무 재밌죠.
저는 친구들이랑 하면 한국 요리 해줄게.
음.
이러고 한국 요리 해먹고, 뭐 할까? 영화 볼까? <laughs> 이러고 마는데 뭔가 음악하는 분들은 뭔가,
그런 것도 있고, 저희도 같이 뭐 해먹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네. 아,
서로 음악, 그러니까 서로 그 문화 공유 이런 거 하는 것도 너무 좋아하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얘네도 한국 문화 같은 데도 관심도 꽤 많고, 그러니까 그냥 진짜 케이팝 이런 거 말고, 제 친구 중에는 그 Korean, 진짜 Koreanische Geschichte를 듣는 애가 있어요.
네. 네. 네네네네. <gasps> 수업을요?
한국 사회, 그 역사.
국사를 관심 있는 애가 있어가지고 그 독일 팟캐스트 채널 중에 그런 게 있었대요.
우와. 네. 한국 역사 소개하는.
예, 그래가지고 막 저한테 와서 또 선덕 여왕 아냐고 막 물어보더라고.
<gasps>
<laughs> 저한테
알지, 알지. 근데 너가 더 잘할 것 같아.
막 저한테 삼국시대 설명해주고 막, 음, 막 고구려 막 이래요.
우와. 엄청나네요. 그건 진짜 진심인 것 같아요.
진심. 음.
와우.
그리고 막 한국어를 조금 할 줄 아는 애들도 조금 있고.
그 함부르크 대학교에는 한국어 학과 학생들도 있잖아요.
예, 있어요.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뭐 한국 책도 있고 한국 공부하는 학생들 은근 많다고.
예, 저도 한 명을 어떻게든 알게 돼서 얘기를 했는데, 확실히 요즘 한국이 진짜 많이 관심이 있어지는 추세고, 예, 한국 친구 많이 만들고 싶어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네. 와, 좋네요.
네, 네, 되게 재밌어요, 근데.
예.
네.
아, 뭔가 갑자기 뭐 신나졌어요. <laughs> 네.
아시나요? <laughs> 저희 학교 오시면 재밌을 거예요. <laughs> 네.
저는 이제 학교 갈 일이 없지만, 아, 뭔가 교환학생을 여기서 했었는데 너무 재밌었거든요.
네, 아, 아쉽다.
맨날 외국 사람들 만나서 파티하고 그런 게 너무 좋았었는데 약간 음대 얘기 딱 트니까
음. 아, 음대 진짜 재밌죠.
아, 아,
네, 너무 재밌죠. 다 같이 연주할 때 그런 막, 네.
그니까요. 그래도 음악 하시는 분들은 약간 정말 해야 돼서 연주해야 할 때 하는 그런 어려운 곡 말고도 약간 그냥 재미로 취미로 하시는 막 그런 약간 그런 곡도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거 할 때 약간 그 흥이나 그런 게 너무 멋있어요.
어, 그쵸. 그런 거 있고. 저희 학교는 재즈과도 있어가지고, 재즈하는 친구들 연주 들으면 또 막 이제 흥이 막, <laughs> 네.
네. 아, 와, 되게 그런 거 음악에 접해 있을 기회가 정말 많아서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약간 세계 각국의 다양한 음악들 또 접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런 수업들도 있어요. 그래서 가끔, 네. 어디 나라 음악 배우고, 막 이런 수업도 있고, 네.
네, 네. 아니, 함부르크 대학 추천하시나요?
어, 전 너무 추천하죠. 네. 이렇게 예쁜 도시도 잘 없고, 네.
도시가 너무 예뻐요, 진짜. 대학교도 너무 위치가 좋더라고요.
네, 맞아요.
호수 바로 옆에. 그리고 그 피아노 연주하는 그 캠퍼스, 거기 건물도 되게 멋있던데요?
네. 예, 예, 예. 저 음대가 위치가 진짜 너무 좋기 때문에, 네.
네, 네. 그 근처 막 학생들 거리랑 왼쪽은 학생 거리 쪽 가는 데 있고 오른쪽으로는 엄청 큰 알스타 호수 있어서 막 즉흥적으로 막 악기 들고 나와서 막 연주해야 될 것 같고.
어, 음. 어, 맞아요. 근데 아무도 연주 안 해요. 네.
네.
아, 보통은 이제, 아, 연습을 많이 해야지. 난 이렇게 해서 뭐 하나, 이런 게 전제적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laughs> 약간 연습에 찌들고, 예.
아, 네, 맞아요. 네.
다들 보통은 네. 아, 부족하니까 더 많이 해야지.
그렇군요.
이런 마인드라.
그렇군요.
예.
언니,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독일에서 음대 유학을 준비하는 학생들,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혹시 있으신가요?
네. 보통 이제 입시하는 친구들이 되게 그런 말에 많이 휘둘려요. 그런 인터넷이나 유학원이나 이런 데 이제 막 루머 같은 게 조금 많아요.
어떤, 네.
한국 사회끼리 뭐 이 교수님은 뭐 한국 사람 안 뽑는데 뭐 이 학교는 이번에 뭐 한국 사람 안 뽑는데 막 이런 얼토당토 않는 그런 루머들 너무 많이 양성되고 되게 쓸데없는 가십 같은 거 되게 많거든요.
아, 어, 네. 아, 네. 아, 네, 막 뭐 하면 안 된다.
근데 그런 거 진짜 다 필요 없고 본인이 열심히 준비해서 본인만 잘하면 내가 나이가 어떻든지 뭐 생긴 게 어떻든지 국적이 어떻든지 이런 거 정말 상관없이 정말 실력 위주이기 때문에 아 그런 거 진짜 필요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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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정말 실력, 딱 실력.
아,
내가 잘하면은 뭐 설령 이번에 뭐 학교에서 한국인 비율이 너무 많아서 안 뽑는데 이런 말이 나돌더라도 내가 잘하면 뽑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말에 휘둘릴 필요 없다.
네, 네, 네. 정말 다 그냥 연습만 열심히.
연습 열심히 하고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거 열심히 하고 어학 열심히 하고.
네. 어학이 진짜 중요하겠어요.
네, 보통 이제 음대 준비하거나 음대 들어와도 독일어를 이제 열심히 안 하고 게을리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네,
한국 친구들이랑만 이제 지내려고 하고 하다 보면은 이제 독일어가 안 늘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은 본인만 사실 손해예요.
네.
예.
언니 레슨할 때도 다 독일어로 가르치시는 거잖아요.
그쵸. 예. 근데 독일어도 수업도 들어야 되고, 근데 내가 독일어를 못하면 못할수록 수업을 이해하는 이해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나만 덜 배우고, 나만 시험 때 고생하고, 나만 덜 배우, 내가 아까 문화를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것들을 더 놓치고, 예.
네, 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언어를 되게 중요시하는 편이거든요.
네,
그리고 선생님들도 언어를 잘하면 되게 기특하게 보셔서 더 많이 챙겨주시고,
네. 아. 그리고 일단 소통이 잘 되니까 확실히 약간 마음도 갈 것 같아요.
음. 네, 그 수업 중에 보면은 이제 외국인 친구들 중에 막 못 알아들으니까 막 핸드폰만 만지고 막 그러는데 교수님들이 물어봐요, 그 친구한테.
네. 아, 네. 아유.
너는 뭘 어떻게 생각하니? 그럼 이제 핸드폰 만지느라 못 알아듣거든요.
아,
그럼 선생님이 대놓고 얘기를 해요.
아,
그래, 뭐 핸드폰 하나 정신 없겠지. 근데도 못 알아듣고 계속 핸드폰 하거든요.
아, 어떡해.
예, 이렇게 되면은 이제 큰일은 아닌데 이제 별로 인상도 안 좋고 본인 발전에 도태되는 짓이다.
큰일 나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열심히 해야 된다?
맞아요.
본인이 열심히 하면 그 사실 독일 음대 입시 준비하는데 그냥 어렵지 않다. 네.
네. 언니, 한국 가시면 유학 상담도 하시나요?
본인 의지만 있으면. 네. 유학 상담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친구들이 유학을 가고 싶다.
네. 네.
입시 준비한 친구들이 가고 싶다. 이제 그러면은 얼마든지 저도 레슨 해줄 수 있고. 예.
혹시 팟캐스트 청취자분들이 언니한테 연락해서 유학 상담이나 레슨 받고 싶으면 연락해도 되는 거죠?
오, 네. 네, 하셔도 돼요. 네.
그럼 언니 그 연락처 하나 주시면은 제가 팟캐스트 아래에다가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네. 오, 네.
그러면은 네.
네. 어차피 저 한국 가서도 항상 애들 레슨하고 하거든요.
네, 서울에서도 활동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네. 연락 주시면 이제 레슨 해드리고, 그러죠.
네. 네, 청취자님들 많이 많이 연락 주세요.
네. 상담도 해드리고. <laughs> 네.
<laughs> 연락하실 때 팟캐스트에서 들었다는 말도
해주시면 네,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경화 씨 팟캐스트도 널리 널리 알려주시고.
네, 맞아요.
네.
<laughs> 아, 네.
네.
그러면 언니 그 외에 그 함부르크 생활에서 뭐 힘들었던 일, 좋았던 일, 생각나시는 일 있으신가요?
음. 어,
이제 다 정리하고 긴 긴 생활을 정리하시고 한국에 들어가시니까 제일 기억에 남는 일 이런 거?
제일 기억에 남는 일?
네.
일단 어딜 가나 사실 내가 좋은 사람들을 만났으면은 그 지역이 되게 좋게 기억이 되잖아요.
네.
저는 여기 살면서 좋은 사람들을 너무 많이 만나서 그런 친구들이랑 막 있었던 그런 추억 같은 것도 너무 재밌었고, 제가 여기서 뭐 입시 준비하거나 뭐 졸업 준비하는 게 힘들었었더라도 그 시간들이 저한테는 되게 아름답게 남았고, 예, 그리고 막 독일에서는 막 멋있는 건물도 많고 멋있는 자연 풍경도 너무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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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다 되게 되게 진하게 남은 것 같아요. 머리에. 예.
네. 네.
그런 것들이 다 너무 좋았다. 그리고 독일 사람들이 되게 찬 것 같은데 알고 지내면 알고 지낼수록 되게 따뜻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 바운더리 안에 들어가면 한없이 살갑고 한없이 챙겨준 내 울타리.
들어가면은 예, 그런 것들 이제 경험하고 나니까 독일이 저한테는 되게 좋은 나라로 이제 남았죠, 사실.
맞아요. 네. 네.
예.
다시 돌아가도 독일 오실 거예요?
오, 네.
아, 네.
네. 저는 만약에 한국에 갔는데 독일에서 살 수 있는 기회가 온다.
네.
그러면은 생각을 좀 진지하게 해볼 것 같아요.
아, 네.
예.
네.
왜냐면 전 여기서 오래 살았기도 하니까 막 익숙하고 여기가.
네. 언어도 이제 완전 잘하시고.
네, 그래서 고민해보지 않을까. 저는 독일로 공부하러 오는 거 되게 추천해요.
음. 아, 네.
네. 아름다운 걸 많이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저도 감사합니다.
음, 진짜 좋은 얘기 너무 감사해요. 사실 이런 거 막 이렇게 직접 찾아도 사실 이게 진짜 맞는 얘기인지도 모르겠고 정말 언니 말씀대로 그렇다더라 하면은 사실 믿게 되잖아요.
음. 어, 맞아요. 너무 공포 조성 막 되니까.
네, 네. 그리고 막 졸업도 되게 까마득하잖아요. 그래서 막상 입학을 한다 해도 이걸 어떻게 졸업을 하는지, 이걸 졸업을 해서 한 사람은 있는지, 그 후에는 어떻게 되는 건지, 이런 것도 궁금한 사람들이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예. 음. 아, 저는 이제 여기 이 안에 있는 사람이니까 잘 몰라요.
네,
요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뭐를 궁금해하고 이런 잘 몰라가지고.
네.
근데 이런 걸 실제로 사람들이 찾기는 하나요? 이런 정보들을 원하나요?
그쵸. 입시하시는 분들은 일단 정보 하나라도 소중해서 검색해보는데, 그런데 가장 제일 먼저 쉽게 찾을 수 있는 정보가 일단 유학 상담센터 가기 전에는 블로그에 올라오는 그런 관련된 사람들의 개인 경험담들 이잖아요.
어, 아, 네,
사실 이렇게 언니 인터뷰 하기 전에 저도 약간 뭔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막 찾아보는데 너무 약간 다들 추상적으로 써두셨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약간 정보 찾기가 쉽지 않았어요.
커리큘럼 같은 거는 사실 그런 유학원보다는 학교 각 사이트에 싹 나와 있어요.
네. 네. 아, 네.
학사를 하게 되면은 커리큘럼이 어떻게 되는지, 석사하면 커리큘럼 또 어떤지, 그게 이제 뒤지는 게 조금 중요한데,
어. 학교별로 들어가서 그냥 학과 사이트를 봐야겠네요.
예. 근데 보통은 비슷해요. 학사 이제 비슷해요.
네,
뭐 음악사 배우고, 뭐 이론 배우고, 뭐 실기 수업 받고, 뭐 이런 것들 거의 비슷해요.
네, 네. 음, 아, 네.
크게 크게는 거의 비슷해서.
결론은 교수님.
그쵸. 내가 교수님한테 어떤 교수님한테 가고 싶은가가 제일 중요하고, 그런 게 필요 없고 이제 진짜 내가 음대에만 들어가는 게 목표다 하면은 이제 다 지원해서 하는 거죠.
네. 그냥 다 지원해서.
예. 뭐 북쪽에서 남쪽까지 싹 다 넣어서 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고, 네.
네, 네, 네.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뭐 여행하죠. 뭐 겸사겸사 사실 네, 기차 여행하고
저 취업 준비할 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그냥 다 넣었어요.
다 넣었구나.
네.
아,
전 뭘 해야 될지 몰랐거든요.
음.
그래서 뭔가 자기 분야가 딱 있는 사람들이 항상 너무 부러웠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독문과를 복수 전공을 한 거거든요. 근데 본 전공은 이미 예전에 예전에 갖다 버렸고, 근데 복수 전공했는데 막상 독일어로만 하기에는 사실 자신도 없고, 그러니까 독일어를 전공했으면 마지막 길이 사실 교수님이 되거나 아니면 통번역, 네, 통번역을 하거나 하는데 도저히 그걸 통번역을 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네. 음. 번역하나요? 어,
그래서 그냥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거 찾다가 한국에서 안 돼서 이제 독일에서 이제 독일을 전공했으니까 독일에서 찾아가지고 정말 생각도 못 해본 직종에서 그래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지금 나름 만족은 하고 있는데 그래도 언니 얘기를 들으면서 7살 때 피아노를 시작해서 이거를 계속 끊임없이 계속 열심히 이어나간다는 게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인데 다른 저는 이제 이 안에만 있었으니까 사실 요 바깥의 세상은 잘 몰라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일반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 막 멋있는 거예요.
네, 네. 아, 별거 아니에요. 그냥 맨날 맨날 아침에 출근해서, 아, 일하기 싫다. <laughs>
근데 저는 그런 회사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 막 맨날 똑같은 시간에 출근해가지고 막 컴퓨터 일하고 막 이런 게 저는 너무 멋있는 거예요.
네, 네,
이런 게.
네,
그래서 회사 뭐 어떻게 생겼는지 막 궁금하고 저는 그런 로망이 있어요, 좀.
네. 아, 그렇군요.
예. 각자 이제 모르는 세계니까 로망이 있죠.
맞아, 서로 다른 세계. 저는 이 음악의 세계 약간 너무 뭔가 멋있고, 다양한 색깔이 있는 것 같고, 회사 생각하면 회색, 스트레스. 다들 회사 가면 로또 얘기만 하고.
아, 아니 뭐 막 그런 짤 많이 올라오잖아요. 요즘 마스크 쓰니까 그냥 입모양으로 안 보이고 욕한다 막 이런 거.
아, 네.
아, 뭐 진짠가? 회사 가면 스트레스 그렇게 많이 받나?
네.
네, 저는 저희는 모르죠. 네.
하지만 음악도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저희는 연습하면서 욕하죠. <laughs> 발로 막 차고. 네.
아, 약간 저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자기도 피아노가 좋지만 피아노 연습하다가 자기 소리가 듣기 싫을 때가 있다고.
아, 수두룩하죠, 그럴 때.
그걸 6시간 이상씩 맨날 하는 거잖아요.
성격 파탄도 돼요. <laughs> 예민해지죠. 아무래도 예민해지죠.
네, 네, 네.
예.
아, 그리고 연습했던 거 계속 똑같이 또 해야 되고, 잘 될 때까지.
예, 근데 할 때마다 또 연습해야 되는 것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데서 또 재미도 있고, 예,
네. 네.
그런 게 있죠. 네. 아무튼 회사원들 멋있습니다.
저는 음악 하시는 분들 너무 멋있어요.
입시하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
어, 화이팅, 정말.
네.
아, 언니 오늘 얘기 너무 감사드려요.
저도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어요?
네, 뭔가 새로운 분야를 알게 된 것 같아요.
다행이다.
저는 사실 이게 최고 연주자라는 단어도 언니 통해서 지금 처음 들은 거거든요.
이게 독일에만 있을 거예요. 이제 미국 쪽으로 넘어오면 이게 박사 학위가 되는 거고, 한국에서도 박사.
그냥 박사라고 하면은 다들 이해하는 거죠?
그쵸? 다 이해해요. 예.
아하. 그리고 박사 학위가 있으신 거고.
그쵸. 예.
음. 네, 박사 학위 있으신 최고 연주자분이 한국으로 가십니다.
<laughs> 감사하게 네, 학위를 마쳤습니다. 네.
예. 이 팟캐스트는 9월 초에 올라갈 거예요.
9월 초에, 너무 기대된다.
네, 하면 바로 링크 보내드릴게요.
네. 너무 창피한데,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종은님도 한국 계시니까 네, 연락 많이 주세요.
네. 네, 경아 씨 팟캐스트 많이 들어주시고요.
네, 홍보 많이 부탁드려요, 종은님.
네, 알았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팟캐스트 Wake Up 독일은 독일에 관심이 있는 한국 분들과 소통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공지에 적혀있는 이메일로 사연이나 요청사항을 보내주세요. 독일 생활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독일 와서 겪은 혼자만 알기 아까운 일화나 하소연, 고민 상담 등 모든 이야기를 환영합니다.
팟캐스트 Wake Up 독일은 독일 시간으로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밤 12시, 한국 시간으로는 월요일 오전 7시에 업로드됩니다.
융진과 형과의 생생한 독일 이야기 많이 들려드릴 테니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